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. 2023년 8월 30일 수요일입니다. 3시 35분 지나고 있습니다. 3분 스피치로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지난 1시간 동안 0.66억 달러, 24시간 기준으로는 0.94억 달러, 0.94억 달러면 제가 제목에 적어놓은 것처럼 1243억 원 어치의 선물 포지션이 강제 청산됐다. 그 이유는 아시는 것처럼 계속 상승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요즘 안 좋은 분위기라고 대세 하락장이라고 생각해서 숏을 잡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죠. 그래서 그것에 대한 반대급부로 롱을 쏟아 부어버려서 지금 숏 포지션이 강제 청산됐다. 리플을 포함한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또 그 다시 어제 그레이스케일의 약발이 또 단기에 그쳤는지 다시 또 숏의 비율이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숏이 살짝 우세한 그런 입장이고, 솔라나 같은 경우는 롱이 우세한 입장이고, 뭐 전반적으로 그렇다라는 말씀 여러분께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지금은 어떤 한쪽의 방향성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우리 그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가, 레드 크로스가 아니라 데드 크로스가 굉장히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나오는 그런 입장이다라고 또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RSI적인 면에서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전반적으로 이렇게 되고 있는 모습이고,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더 또 지켜봐야겠습니다만, 일단은 롱 또는 숏 어떤 확실한 그러한 방향성을 아직 잡기 전에 그런 위치다. 가격 따지기를 조금 했다가 좀 올라가고 다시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께 소개가 되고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우리 트리거라고 하죠. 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지금은 필요한 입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살짝 가격 따지기 한 이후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지만 이것은 그레이스케일 현물 승인 반려 명령 이것으로 인해서 나온 것이고, 또 추가적으로도 ETF와 관련된 그러한 이슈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고, 그리고 한편으로는 SEC 의장의 규제 명확성, 이것을 어느 정도 저희 암호화폐 투자판에 또 적용시킬지 뭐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한번 더 지켜봐야 되지 않느냐라는 말씀 드리면서 여러분께 또 3분 스피치 간단하게 또 했던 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롱도 우세하지 않고 숏도 우세하지 않은 뭐 그러한 수준의 지금 위치에 놓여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또 좋은 뉴스 나오면 잠시 후 6시에 여러분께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